네, 오랜만에 일상을 보여주는 브이로그입니다. 네, 6교시에 이제 글쓰기 계획에 따른 자료 조사를 할 거라서 그럼 태블릿이 필요하잖아요. 컴실을 갑자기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태블릿 빌리는 것을 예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 이제 스마트 패드 대여가 있죠. 저희는 4월 24일에 6교시에 쓸 거라서 여기다가 이제 5학년 2반 24대. 네, 공지가 이제 완성이 되어서요. 이제 복사해서 월요일 공지를 저희 반 단톡에다가 전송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때그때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학년 3반, 5학년 1반, 6학년 2반, 그리고 이제 5학년 2반. 그래서 이렇게 밴드에 보면은 그날그날에 있었던 일들을 사진으로도 올려드리는데요. 벌써 1917장이 모였어요. 그래서 사진이 벌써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네, 그리고 이제 게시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지를 밴드에도 올리기 때문에 네, 여기도 아까 전에 복사했던 내용을 붙여넣기 해서 월요일 공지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지금 수업 준비했고 공지 했으니까 이제 지우고 이제 나머지 일들을 하나씩 또 뭘 해야 되는지 보면서 할게요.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문 온 것 중에서는 이제 아이디어 박스 과학 창의력 교실 안내 이제 요게 좀 좋아 보여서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보니까 24일부터 신청이네요. 그러면은 얘를 이제 또 써놔야죠. 계획에다가 24일에도 뭐가 있는데 빼놓지 않게 아이디어 박스 신청. 네. 네, 이제는 팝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부장님께서 만들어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자료를 너무 잘 만들어주셨네요.
지금부터는 그 교감 선생님이랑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 그 교육력 제고 관련해서 설문을 하였었거든요. 학부모님과 학생. 그래서 그 설문 결과를 이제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려야 되는데 그걸 또 계속 놓치고 있어가지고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8시 14분. 네, 저희 교실은 아이들이 조금 일찍 등교를 해서, 네, 그러고 보니 아이들이 진짜 일찍 등교하네요. 거의 8시 막 18분 이쯤이면 오거든요. 네, 곧 등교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본격적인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쭉 내려가, 민서가. 잘하고 오십시오. 잘하고 오세요. 네, 그동안 이제 각종 예산을 이렇게 따가지고 책을 구입한 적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저희 반에 있는 오늘 작품 도서예요. 정의란 무엇인가, 그리고 긴긴 밤, 그리고 모두가 원하는 아이, 그리고 10대를 위한 사피엔스, 그리고 그릿, 그리고 오늘 새로 들어온 시간 고양이입니다. 얘는 인공지능 융합 연구회, 융합교육 연구회 지금 소속 중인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멸종위기 동물 관련해서 인공지능 수업을 할 거라서 그 전에 이제 도입하기 위해서 프로젝트 도입하기 위해서 고른 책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친구들이랑 잘 읽고 이제 멸종 그 위기 동물에 대해서 이제 인공지능으로 문제 해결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교실에 책이 풍년이에요. 얘는 또 책꾸러미 신청하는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신청했는데, 얘는 대출하는 책이에요.
짠,
아예 준 건 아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기업가 정신 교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직업에 대해서 좀 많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요런 책 위주로 한번 다 이렇게 빌려봤습니다.
이래저래 했더니 벌써 이제 아이들이 곧 올 시간인데, 네, 제가 지금 또 챗 GPT와 관련된 공모전 준비하고 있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평소에 있었던 아이디어가 조금 있어서 공모전 같은 게 있으면 일단 다 내고 봅니다.
여러분, 조카 갑시다. 영어책 챙겨서 복도로 나와서 영어책, 영어 공책. 시험 잘 보고 오세요. 영민이 잘 보고, 시험 잘 보고, 우리 지민이 잘 보고, 시험 잘 보고 오세요.
네, 아이들이 이제 두 번째 교과에 보내고 오늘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이제 하나 마무리를 했고 아이들이 오기 전에 이제 또 일을 할 건데요. 부산 북부교육청에서 되게 또 영광스럽게도 신규 교사 연수에 이제 저를 또 이렇게 초청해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그 강의를 하나 부탁해 주셔서 이제 그 강의에 관련된 내용을 장학사님께서 메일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계속 며칠 동안 못 읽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꼼꼼하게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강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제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뛰었는지 짝이랑만 한번 비교해 줄래요? 자, 옆에 우리가 잘 뛰었는지 옆에 짝꿍이랑만 한번 비교해 주세요. 자,
3.6 맞는데요? 3.6 맞는데요? 근데 왜 이렇게
우와! 유니코 잘 간다. 야, 이거 누구냐? <laughs> 오! 얘들아, 안 밟히게 조심해. 야. 자, 지난 시간에 지도를 그릴 때 색깔을 다르게 칠했는데 그게 왜 다르게 칠했는지를 확인하면서 자, 네 글자로 다시 써주세요. 자, 들어봅시다.
네 글자로요?
자, 동고 서적. 자, 동쪽 시간입니다. 아니야, 야, 줄, 야, 야. 아니, 줄 서야 가지. 자, 줄 서, 줄 서. 아니, 줄 서, 빨리. 정말, 야, 이거 5학년의 쉬는 시간 놀라운 풍경 아니니, 얘들아? 자, 이번 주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누가 인사해요?
전체 차렷!
다빈이, 잠깐만, 준성이.
차렷!
차렷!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잘 보내세요.
야, 뭐 하는 거야?
잉, 아살라말라이.
네, 이제 6교시가 끝나고 아이들도 청소하고 집에 가고 2시 44분입니다. 네.
국어 수행평가 입력을 오늘 해야 된다고 여기에 적어놨지만 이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로 미뤄서 써놓습니다. 국어 수행 입력. 네, 그래서 뭔가 그거 아시죠? 이렇게 뭔가 뒤처리를 다 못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좀 쉬고 싶네요, 저도. 네, 이번 주도 이렇게 정말 열심히 불사르고 다음 주에는 또 목요일에 저희 5학년 체험학습, 또 금요일날 국회 저희 학급 체험학습이 있습니다. 네, 다음 주도 무지막지하게 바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네, 이번 주는 여기서 마치고 오늘의 저희 학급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